캔디코치의 홈카페 맛있는 쉐이크! 쉐이크 맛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반가워요. 에? 잠깐! 짠! 저 일반 에이드도 먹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집에 과일청 담가 놓으신 게 있다고요?
설탕 없이 먹으면 너무 좋지만 과일청 담가놓은 게 아깝기도 하니까.
또 집에 이렇게 딸기 <laughs> 과일청을 담가 놓은 게 있거든요. 자, 먼저 집에 있는 과일청 아무거나 괜찮아요. 뭐 딸기청도 괜찮고 오렌지청도 괜찮고 레몬청이나 라임청 같은 것도 너무 좋고요. 저는 딸기청 먼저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가득 넣어주시고, 이렇게 초록색들이 들어가면 참 예쁘거든요. 애플민트 조금 길게. 원래 레몬 타임이나 로즈마리 넣어주시면 좋아요. 근데 저는 애플민트밖에 없어서 애플민트만 넣을게요. <laughs> 에? 탄산수. 짠. 뽀로로로로로로로. 그 다음 아까 준비해 두었던, 이번에는 오렌지맛 리프트오프 준비했습니다. 50ml 넣어주도록 할게요. 짜잔. 가니쉬해줄 레몬 배다 살짝 꽂아주세요. 여기 조금 더 이쁘게 생화도 올려줘 볼게요. 짜잔! 여러분 어떠세요? <laughs> 어우, 너무 예쁘죠? 눈으로 먹는 음료수예요. 이렇게 리프트오프와 집에 있는 과일청 이용하셔서 맛있는 음료수 즐겨보도록 하세요. 함께하는 사람들과 곁에 있는 사람들과 건강한 음료수 함께 나누면서 좋은 문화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